네, 안녕하세요. 네, 은혼입니다. 아, 오늘은 수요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동부간선도로도 통제되고 막 지하철 여기저기 막 무정차 통과하고, 어, 경의중앙선은 어, 운행을 잠깐 안 했었나? 네, 아무튼 어, 지하철 이렇게 정상 운행 안 하고 막 그랬어요. 동부간선도로 통제됐었는데 지금 풀렸는지 모르겠네요. 비가 많이 왔었고 오늘 밤에도 또 많이 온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 살짝 소강 상태입니다. 종로 가서 시작하려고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십오 분 정도 된 것 같고요. 아, 오늘은 간만에 친구 만나가지고 친구가 초밥 뷔페 있잖아요. 쿠쿠. 거기서 밥을 사줘가지고 아주 맛있고 배부르게 먹고, 네, 그러고 왔습니다. 아, 대윤아, 초밥 잘 먹었다. <laughs> 지금 이제 종로 쪽 가서 시작하려고 하고요. 아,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 네, 종로 가면 또 한 아홉 시쯤 되겠죠. 아우, 여기 그 굴다리에서 물이 떨어져가지고 아유, 물 빠졌네요. 네, 종로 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종로 와서 대기 좀 하다가 청담동 가는 콜 잡았어요. 어, 역시 비가 오늘 많이 와서 그런지 어, 기사님이 평소보다 조금 기사님 수가 좀 적은 느낌이에요. 네, 좀 기사님 수가 좀 적게 계시고, 아, 콜도 이거저거 떴는데 또 거기 관악산 휴먼시아가 또 이제 막 올라가다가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되고 빠지더라고요. 네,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아, 그 콜은 <laughs> 안 잡았고, 아, 가는데 오래 걸리기도 하고 착지가 제가 그저께 갔다가 <laughs> 버스 타고 그냥 다시 종로로 왔죠. 예, 그래서 안 잡았고, 아, 요거 청담동 가는 콜 잡았어요. 네, 청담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이제 청담동, 청담동 왔고요. 어, 착지 좋아요. 어, 콜들 많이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우, 바로 빠지죠. 미사 방금 단가 괜찮았고, 어, 착지가 좋아요. 여기 학동사거리 인근이고요. 청담사거리구나. 예, <laughs> 청담사거리 인근이고, 아, 콜들 역시 많이 뜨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우산을 챙기면은, 꼭 우산을 챙기면은 높은 확률로 비가 안 와요. 예. <laughs> 지금 청담동에 있고, 콜들 지금 많이 보이죠. 어, 막 추천가 콜도 이제 카카오로 좀 보이고, 음, 가양동 사만 오천 원도 괜찮죠. 예, 올라가서 오만 원 되면은 잡을까 하고요. 어우, 콜도 많이 뜨네요. 의왕 가는 게 오만 포인트 되고, 광교 가는 거 어, 성북동, 아, 성북동은 좀 착지가 이제 좀, 예, 쉽지 않고, 어, 대기해서, 네, 콜 잡아보겠습니다. 기사님 수가 어우, 콜이 많긴 많아요. 예. 어, 스물여덟 분, 기사님이 별로 없죠. 예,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그런지 지금 그래도 물론 이제, 어, 청담 사거리 쪽으로 가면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기사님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우, 콜도 많이 뜨네요. 신림역 부근 콜 뜨고, 광장동, 단벌, 광주. 예, 대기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아, 요거 잡았는데, 그러니까 로지로도 이 콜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프리콜로 떠서 잡았는데 손님 이제 잘못 올렸다고 하시면서 취소한다고 하시네요. 전화했더니. 요 콜은 이제 취소될 것 같고, 어, 취소하신다 그랬는데 <laughs> 안 하시네요. 다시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요 콜이 좀 한 만 원 정도 up 돼가지고 잡았는데 전화했더니 요것도 취소래요. <laughs> 아, 취소가 맞네요. 네. 요거 전방에 전화해서 다시 취소하고 다시 대기하겠습니다. 네, 요 그 신림동 가는 콜 잡았어요. 착지가 그 신림역에서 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잡았고 신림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이제 신림동 왔고요. 어, 어, 신림역 인근이에요. 여기 이제 신원시장 있는 데고, 아, 지금 콜들 꽤 있습니다. 여기도 금호동 경유해서 용인 동백 초당마을 가는 콜도 있고 콜 있는데, 어, 팁을 받았어요. 감사하게도 팁을 받아가지고 딱 가자마자 어, 만 원 주시면서 택시비 하라고 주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법콜이라서 처음에 전방 전화했는데 손님 오래 기다리셨다고 좀 전화부터 빨리 달라고 해가지고 전화드리고 이제 가는데 손님 만나자마자, 예, 감사하게도 팁 만 원 받았습니다. 여기 이제 신림동이고, 음, 기사님 이제 별로 많지 않죠. 어, 대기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어, 신원시장 달빛 축제 한다네요. 예, 팔월 삼십일 날. 예, 시흥 은행동 잡았어요. 은행동. 네, 은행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여기 은행동 쪽 왔어요. 예, 오니까 손님이 이쪽 먹자 가가지고 콜 잡으라고 하시네요. <laughs> 저는 이쪽 오면 신천역 쪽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 신천역 인근 먹자 이쪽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 바로 앞에가 또 이제 은계 먹자잖아요. 어, 그래서 또 바로 앞이 또 먹자니까 은계 먹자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비는 뭐 조금씩 오다 말다 하다가 지금은 안 오는 것 같아요.
어, 과연 또 은계동, 은행동 이쪽에서 잘 탈출할 수 있을지 은계지구에서 네, 대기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저 후쿠 갔는데 <laughs> 네, 맛있게 먹었어요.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송파 장지동 콜 떠가지고 잡았어요. 꽤 오래 대기했는데 어, 송파 잡았고 거리가 조금 돼가지고 퀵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송파 장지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장지동 왔어요. 장지동 왔는데 어, 사실상 위례죠, 위례. 송파구 장지동인데 위례고 위치가 좀 애매하네요. 보니까 <laughs> 위치가 좀 애매해서 아, 오면은 좀 문정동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거리가 꽤 돼요. 어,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막 가다가 뭐 육교를 건너야 되나 뭐 지하도를 건너야 되나 막 이래가지고 보니까 여기 그 엔 칠십삼 번이 다니더라고요. 한 뭐 십 분 정도 기다리면 올 것 같은데, 아, 약간 그 오금? 네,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서 잠실 쪽으로 가서 아, 잠실대교를 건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지금 버스 정류장 앞에 왔고요. 송파 더 센트럴, 예, 송내초 앞 여기 왔고, 어, 일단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 서 있는 여기가 아니네요. 예. 더 좀 걸어서 가야 되네요. 이쪽으로. 지금 한 십일 분 정도, 예, 남았다 나오고, 가는 노선이, 버스 노선이 이렇게 올라 거여역 쪽으로 가서 좌회전해서 가요. 그래가지고 <laughs> 저희 노선이 뭐 가면서 콜 나올, 나오기가 쉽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문정동이나 가락시장을 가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이제 버스들이 끊겨가지고, 아, 이쪽이 그래도 송파구로 들어가가지고 아마 따릉이는 있을 거예요. 아, 저기 앞에 따릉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따릉이를 타고 문정동을 갈까요? 아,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은 좀 힘들어도 좀 돌아가더라도 지금 이쪽, 아, 제가 개롱 오금에서 몇 번 잡아본 적이 있긴 하죠. 예. 아, 고민이 많이 되네요. 버스 타고 갈지, 자전거 따릉이를 타고 그 문정동 쪽으로 갈지. 예. 음, 음, 음. 버스를 탈지. <laughs> 지금 문정동 가락시장 가도 가면 한 시간, 한 시 정도 될 거라, 아, 막 콜이 막 뜨진 않을 것 같고, 음, <laughs> 어떻게 이동을 할지, 예, 이따 보시죠. 어, 여기 버스 정류장으로 왔어요. 위례 송파 더 센트럴, 예, 송파 푸르지오 버스 정류장으로 왔고, 그냥 버스 투어 할게요. <laughs> 어, 문정동까지 자전거 타고 거리가 좀 되기도 하고, 간다고 바로 콜 뭐 잡을 수도 있겠지만, 예, 저도 문정동에서도 많이 죽어봐가지고 시간이 지금 뭐 한 열두 시가 안 됐으면은 가보겠는데 가면 한 시쯤 되니까요. 예. 또 막 오래 죽다 보면은 다시 또 N버스 타고 강남으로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버스 타고 가다가 이제 막 그 개롱이나 오금 이런데 기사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또 뜬금콜 뜰 수가 있어요. 제가 어 뭐 뜬금콜로 좀 복귀콜도 잡아보고 막 그런 적이 있는데, 일단 버스 투어 해서 버스 타고 가면서 한번 콜을 볼게요. 어, 바람이 좀 부네요. 버스 타고, 버스 지금 지나가죠. 엔 칠십삼 번 버스 타고 가다가 여기 개롱역에서 내렸어요. <laughs> 네, 말씀드린 대로 이쪽 개롱역 이쪽이 기사님 수가 많지 않아서 뜨문뜨문 콜이 있더라고요. 네, 콜 잡고 내렸고, 어, 복귀 콜은 아니에요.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개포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개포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개포동 왔고요. 어, 아, 역시 개포동 위치가 좀 애매하죠. <laughs> 지금 엔 삼십칠 버스 타는데도 좀 멀어가지고 또 올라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위쪽으로. 아, 이거를 <laughs> 자전거 타고 올라가서 이 대치역쯤에서 엔 삼십칠 번 버스를 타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간당간당하죠. 못할, 못하죠. <laughs> 엄청 달려가가지고 자전거 반납하고 따릉이 반납하고 타야 되는데 힘들 것 같고, 음, 자전거 타고 그냥 쭉 올라가가지고 여기 포스코 사거리까지 가기에는 좀 거리가 꽤 돼요. <laughs> 아, 그래도 일단 따릉이를 좀 타야 될 것 같고요. 어, 다행히 지금 비가 별로 안 와가지고. 아, 근데 손님 차에 우산을 놓고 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님이랑 같이 이제 엘베 기다리다가 손님이 아, 오늘 비가 많이 왔다고 또 말씀하셔가지고 그때 마침 딱 생각나가지고 아, 죄송한데 우산 좀 꺼내겠다고 놓고 왔다고 해가지고 다시 우산을 꺼내가지고 왔네요. <laughs> 아, 일단은 자전거 따릉이 타고 여기 좀 올라가서 대치역, 대치역이나 아니면 좀 더 올라가가지고 여기 아, 포스코 사거리까지 가면 좋은데 거리가 꽤 돼요. 예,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강아지들이 포동포동한 동네 개포동에서 위로 올라갈게요.
따릉이 타고 여기 은마아파트 사거리까지 왔어요. 여기서 아, 오르막이기도 하고 비도 갑자기 와가지고 따릉이, 따릉이 반납하고 걸어서 걸어서 이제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따릉이 반납하는데 막 콜이 막 울리는 거예요. 보니까 티맵으로 콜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하나가 미아동 가는 콜이었어요. 삼만 사천 원. 그래서 어, 잡아야지 하는데 콜이 두 개였잖아요. 그래서 다른 콜은 뭐지 하고 확인하는데 빠졌어요. <laughs> 미아동이 복귀 콜이었는데 아, 아쉽게 못 잡았고 도보로 한 일 점 일 점 이 킬로미터 되더라고요, 거리가 티맵. 네, 지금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아, 복귀콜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비가 좀 많이 내립니다. 어, 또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어우, 저 우산 없이 또 걸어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비가 갑자기 또 많이 옵니다. 네, 포스코 사거리 근처까지 걸어와가지고 꺾어서 어, 선릉역 쪽으로 좀 가고 있었어요. 아, 갔는데 그 중계동이라고 써있는 중계동 콜이 삼만 오천 원짜리가 콜마너에 살짝 보여가지고 눌렀는데 뭐 느렸죠. 네, 다른 기사님이 먼저 배차가 되셨고 에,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네, 어디 가는 콜을 잡았을까요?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청라 가는 콜 잡았습니다. <laughs> 네, 청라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청라 왔는데요. 아, 비가 많이 내립니다. 오는데 비가 또 엄청 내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천히 왔어요. 물웅덩이 같은 거 조심해야죠. 비 많이 올 때는 물웅덩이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청라 왔고 청라 이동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청라 이동. 네, 청라 일동 쪽으로 조금 걸어서 이동하려고 하고요. 아, 여기서는 합정 택트를 좀 하고 싶은데 콜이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콜 없으면은 합정 택트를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같이 가시는 기사님들이 좀 있고 이제 서울 택시 기사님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여기 청라 이동 정도 되죠? 네, 청라 이동. 이쪽 이제 청라 일동 쪽으로 꽤 걸어가야 됩니다. 지금 뭐 비가 와가지고 킥이나 자전거 타기는 힘들고 뭐 이동하면서 콜을 볼게요. 네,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청라입니다.
어, 크리스탈로. 오. 와, 근데 그 지금 제가 청라 일동 쪽으로 걸어가다가 버스 노선표를 좀 확인해 보니까 여기 지금 엠 육사오팔 번 버스가 어, 생각보다 좀 빨리 뜹니다. 이쪽에 청라 이쪽에 이 정류장에 네 시 이십삼 분쯤 지나가요. 그래가지고 강남을 가면 다섯 시 반 정도 되겠더라고요. 다섯 시 반 조금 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콜 없으면 예, 버스 타고 첫차 좀 빨리 타고 강남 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꽤 많이 걸어왔습니다. <laughs> 아까 거기 그 아파트에서부터 콜, 감정동 가는 콜 잡았는데 손님이 취소해달라네요. <laughs> 오늘 취소 세 콜째네요. 네, 여기 이제 청라 일동 먹자까지 왔고요. 아, 우산이 좀 작아서 그런지 비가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등이 다 젖었어요. <laughs> 아, 등이 다 젖었네요. 좀 전에 그 감정동, 김포 감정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멘트 하다가 잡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출발지가 가까웠거든요. 로지상으로 영 점 이 킬로미터, 이백 미터 정도 돼서 잡았는데 손님이 전화 받더니 아, 그거 취소해달라고 바로 뺐습니다. 아까 강남에서 취소 두 개 당하고 여기 청라에서 취소당하고 오늘 세 콜 취소당했네요. 아, 일단 콜이 좀 떠주면 좋은데 안 뜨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엠 육사오팔 번인가? 그 버스가 좀 빨리 오니까 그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여러분, 저는 여기 지금 청라 일동에 있고요. 아, 지금 막 네 시가 됐네요. 예. 아, 아까 그 김포 감정동 콜 잡혔었잖아요. 예, 그 콜 이제 취소되고, 그리고 지금까지 딱 한 콜 있었어요. 딱 한 콜. 그 서구 오류동, 인천 서구 오류동, 부천 말고 인천 서구 오류동 그 왕길역 인근이었어요. 가는 콜이 처음에 이제 만 팔천 원, 만 사천사백 포인트 시작해가지고 깔려 있다가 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결국 그 이제 만 구천이백 포인트, 그러니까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고 빠졌어요. 근데 인천 쪽으로 더 들어가고 싶진 않아가지고 안 잡았습니다. <laughs> 서울 쪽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지역 이동하는 콜을 타고 싶어가지고 어, 안 잡았고, 왕길이면은 이쪽이죠. 예, 좀 더 올라가는 콜인데 아, 콜은 안 잡았고, 그래서 이제 지금 네 시가 넘었잖아요. 네 시가 돼가지고 한 이십사 분 정도 있으면은 여기 엠 육사오팔 번 이쪽 와요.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슬슬 걸어가서 버스 타고 강남으로 가려고 합니다. <laughs> 콜이 없네요. 그리고 오늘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낮에 오전 오후에 비가 많이 왔는데 여기 청라에도 비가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일 층 사무실 막 물 차고 막 그런 데도 있고, 그리고 인천 그 계양구, 계양구 쪽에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예, 비 피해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더 좀 콜이 없는 느낌이고, 어, 택틀 시도하시는 분 몇 분 계셨는데 기사님들도 많이 안 계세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강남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강남 가면은 뭐 잠깐 뭐 이제 복귀콜 좀 보다가 아마 강남 가서 버스 타고 복귀할 것 같아요. 예. 지금 네 시가 넘었고 일단 버스 기다려 볼게요. 버스 타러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왔고요. 어, 마감할게요. 만약에 강남 가서 콜을 잡게 되면은 다음 영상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아마 버스 타고 복귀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총 여섯 콜, 여섯 콜 탔고요. 어, 집에, 어, 그 광역버스 타고 강남 가서 복귀하니까 차비 빼면은 한 순익 이십일만 원 정도 했네요. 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어, 비가 와서 또 기사님 숫자가 상대적으로 좀 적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업단가 콜도 좀 보이고, 네, 그래가지고 간만에, 간만에 순익 이십만 원 넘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어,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도 꽤 많이 계실 텐데, 어, 비가 꽤 많이 왔어요. 그래도 밤에는 조금 소강 상태에다가 그 새벽 시간대니까 또 비가 또 많이 내리네요. 네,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비도 많이 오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아, 청라 와가지고 청라 와서 뭐 콜 못하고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첫차 타네요. <laughs> 네, 오늘 저는 이렇게 탔습니다. 여기서 버스 타고 복귀할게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